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무더운 날씨에 참 고생이 많으십니다. 오늘은 이 서귀포시장 직무대리신 한웅 부시장님을 모시고 이 하반기 서귀포시정 운영에 대한 좀 전반적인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후반기 시정에 대해서 시장님이 평가를 하셨을 때 이 코로나십구 위기가 가져온 이 대전환의 시대에 좀 서귀포시의 가치와 미래 비전을 창출하는 데 역량을 집중했다, 이렇게 이제 밝히셨는데요. 지금 일단 현재 서귀포시장이 이제 공석으로 있지 않습니까? 그동안 이 한웅 부시장님께서 이 좀 시정을 이렇게 이끌으셔야 되는데 이 하반기 운영 상황에서 좀 이 후반기 서귀포시정 운영 관련 좀 총평을 해주신다면.
시정이라고 하는 게 이제 국가의 정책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한 단계 위에 있는 도정 정책이 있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주민들 수용성을 감안을 하면서 시정을 펼쳐나가는데, 저희 이제 지난 이 년 동안 그 하반기 평가를 좀 해본다면 상당히 많은 변화를 시도한 기간이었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그동안 해왔던 일들을 보면 예를 들어서 어, 이제 올레라고 하는 거를 예를 들면 우리는 늘 밖에 나가서 걷는 거를 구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올레를 도심 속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음, 아무도 상상을 못했던 건데 관광객들이 야외로 나가는 사람들을 도심 속으로 끌어들여서 지역 상권하고 연결을 시킨다든지, 또는 이제 쇼핑몰을 만들어서 저희가 한 사십억 정도 지금 매출을 올리고 있는데 과감하게 한번 투자를 해본다든지, 또는 이제 늘 우리가 얘기로만 했던 읍면동 기능 강화 같은 사업들을 저희가 이제 예산 편성을 할 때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면동 기능 강화를 좀 혁신적으로 좀 만들었다든지, 그동안 우리가 늘 머릿속으로 그려왔던 일들을 과감하게 한번 시도를 했다. 아, 그러면서 아, 지난 이 년 동안에는 상당히 많은 변화를 시도한 한 해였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전체적으로는 그렇게 보고요.
네.
나머지 시정 전반에 대해서도 그러려고 노력을 했는데 에, 나중에 어떻게 평가가 될런지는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일단 과감한 시도를 하셨다.
예.
이 원래 하영올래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도민, 원래는 사실상 뭐 도민들보다 관광객들도 좋아하는데 이 하영올래 같은 경우는요, 진짜 도심 속을 걷는 거라서 많은 사람들한테 상당히 인기를 끈 것으로 하고, 저도 직접 걸어봤는데 일반 올레길하고 굉장히 달랐고 이 도심의 숨은 숨은 이 마을의 모습을 정취를 볼 수 있어서 더 좋았고요.
그렇죠. 예. 예. 음.
또 좀 교육적으로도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특히 이제 좋았던 게 지역 상권하고 연계를 시킬 수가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원래 매일 시장도 있고 걸어가다 보면 뭐 가게들, 조그만 마트 같은 것들 상당히 연계 많이 돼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 사람들이 상권에서 기대하는 것들이 하영올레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큽니다.
네, 그렇습니다. 또 그리고 서귀포시의 좀 최대 뭐 성과나 뭐 좀 추진을 굉장히 잘했다라고 하는 것 중에서 노인 관련된 사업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에이아이 노인당이나 뭐 그런 프-, 굉장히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눈에 띄더라고요.
예.
이 중에서 또 이 또 건강한 서귀포시 만들기 요 사업도 좀 지켜봐야 될 좀 좋은 사업인 것 같은데요.
예.
이 현재 이 서귀포가 추진하고 있는 이 좀 건강한 서귀포시 만들기 사업에 대해서도 좀 간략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저 지난해 하반기에 업무 보고를 받으면서 어, 저희가 이제 현황을 좀 관련 부서에 요청을 했는데, 에, 요청한 게 서귀포시 시민들의 이, 비만율이었습니다.
아, 음.
어, 통계를 보니까 전국에서 일 위더라고요. 근데 그 비만율을 개선하기 위한 걷기 실천이라든지 운동 같은 거, 특히 이제 걷기 하나로 보면 전국 이백이십육 개 지자체 중에 저희가 이백십육 등입니다. 거의 꼴등입니다.
음, 이백골등, 음.
그다음에 고위험 음주율, 그다음에 흡연율, 전부 다, 다 이제 전국 단위로 꼴찌입니다. 근데 건강이라고 하는 거는 개인의 특성에 따라서 날씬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약간 이제 넉넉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서 본인이 건강하다고 느끼면 다 괜찮은 건데, 지나치게 이제 비만율이 높다 보면 이게 사회 문제가 됩니다. 어, 서귀포시가 전국적으로 자살률이 일 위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우울증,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나타나는 현상들인데, 야, 이거를 개선하면 안 하면 안 되겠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아, 스물다섯 개 부서에다가 전체적으로 어, 건강과 관련된 프로젝트를 하나씩 이상 만들라 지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 개 정도 시책이 추진이 되고 있는데, 에, 전 시민단체, 에, 그다음에 교육청까지 적극적으로 지금 지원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서 당장 가시적인 효과가 나오는 거는 힘들지만 한 연 단위로 어, 비만율을 한 이 퍼센트 낮춘다, 어, 걷기 실천율 한 사 퍼센트 높인다고 하는 소소한 목표서부터 시작을 해서 한 십 년, 이십 년 단위로 꾸준히 우리가 아, 추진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저희가 이제 워콘이라고 있습니다. 하루에 칠천 번 걷기 이제 에, 워콘이 있는데, 에, 저희가 삼만 명 가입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이미 만 오천 명이 가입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추진한 지 이제 몇 개월 만에 오십 퍼센트 달성을 했는데, 저희가 삼만 명을 넘어서 전 시, 에, 서귀포 시민이 참여할 수 있도록 좀 확대를 할 계획이고, 건강송도 만들었습니다.
아, 건강송.
예, 이제 지상파 방송에서 지금 홍보가 되고 있고요. 그 건강송을 기본으로 해서 건강체조도 공부를 해서 선정을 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을 지상파 방송을 통해서 홍보를 하고 시민들 유도를 좀 확대시키다 보면 시민들 관심도 높아지고 어, 건강 관련된 지표도 좀 개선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워크온 같은 경우에 저도 가입을 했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네. <laughs> 그런데 상당히 좋은 것 같고요.
<laughs>
또 그리고 이제 또 마지막으로 어, 이 서귀포 시민들하고 또 시민들하고 공직자들에게 혹시 이제 앞으로 이 삽 운영에 대해서 좀 당부의 말 뭐 이런 게 있으시다면 좀.
시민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과하고요.
네.
저 이제 우리 공직자들한테 한 두 가지 정도만 얘기를 한다면, 기본적으로 공무원들이라고 하면 자기가 근무하는 지역에 대해서 알아야 되거든요.
네. 네.
저도 이제 우리 지역구인 이제 대정서부터 성산까지 한번 다 걸었습니다. 음, 꼭 걸어서만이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자기가 근무하고 있는 서귀포시 전반에 대해서 어, 잘 알아야 된다. 현황도 이제 통계도 알아야 되겠지만 곳곳에 풍광이 어떻고 원도심이 어떻고 새로 만들어지는 도시는 어떤 형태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좀 알아야 된다는 게 또 하나고, 또 하나는 절대적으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귀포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저는 서귀포시 공무원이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시민들한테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면 내가 이제 당당하게 서귀포시에 대해서 이렇게 많이 알고 있고 나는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모든 열정을 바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절대 잊어버리지 말고 잘 알아야 된다, 사랑해야 된다고 하는 말은 꼭 남기고 싶습니다. 공직자들의 자세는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제 법의 테두리 안에서만 민원 행정을 처리하려고 하는 자세들이 좀 있거든요, 일부.
네.
근데 이제 공직자들은 현행법 가지고 안 되는 것도 규정 또는 조례, 법을 개정해 달라고 도에, 중앙에 건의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법이 안 된다고 해서 그 자리에서 이제 그 민원이 처리 안 되는 불가민원으로 가버리면 시민들 입장에서는 늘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네.
어떻게 시민이 법 개정을 건의를 하고 조례 개정을 건의를 하겠습니까? 그 대신 공무원들이 그걸 해줘야 되거든요. 그것이 이제 적극 행정의 일환이고, 어, 좀 더 어, 적극적으로 일하는 모습들, 법 개정뿐만이 아니고 어, 민원 현장을 가서 두루두루 잘 살핀다든지, 유사한 민원이 생기면 그와 또 다른 유사한 형태의 민원이 예측도 가능하거든요. 그런 것도 한 발 내, 한 발 내다보고 찾아서 미리 예방할 수 있는 음, 그런 식의 이제 공무원 자세가 필요하다. 이제 그런 것들이 시민들한테 어떻게 다가가느냐에 따라서 어, 시민 만족도는 높아지거나 낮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적극 행정을 하는 뭐 공무원들은 좀 찾아내셔서 적, 뭐 칭찬도 해주시고 뭐 인센티브 이런 것도 좀 해주시는 방안, 이게 서로 행복해야 저는 이게 행복한 서귀포시가 되지, 시민이 행복하, 그들도 서귀포 시민이기 음.
네, 맞습니다.
때문에 전 양쪽에 좀 이렇게 균형감 있는 이런 행정을 좀 이끄셨으면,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네, 그래서 저도 이제 공무원들한테는 그 얘기합니다.
네.
당당하라. 에, 당당하려고 하면 에, 뭐라고 얘기해요? 깨끗해야 되거든요.
네.
에, 시민들한테 당, 어, 이제 본인이 하고 있는 민원행정 업무, 이제 사업 관련 업무들이 이제 에, 규정대로 원칙대로 잘 가되 어쨌든 민원 편의에 있어서 어, 그분들이 원하는 목표까지 도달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일어나는 과정에 당당하게 일하라. 어, 이제 그런 주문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어려운 일입니다.
네, 그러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또 앞으로 좀 더 발전하는 서귀포시 행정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